회생 변호사 선임 후 준비 사항. 변호사를 선임한 후에는 사건 진행에 필요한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본인의 채무 내역을 상세히 정리하여 채권자 목록을 작성하고 이를 증빙할 수 있는 대출계약서, 카드 사용 내역서, 연체 내역서 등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소득을 입증할 수 있는 급여명세서, 근로계약서, 사업자의 경우에는 매출 증빙 자료와 세금 계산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가계부를 작성하여 생활비 지출 내역을 명확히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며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기 위해 월평균 생활비와 변제 가능 금액을 현실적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등 신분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상담 시 궁금한 점을 미리 정리해두고 법원의 보정명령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요청 자료를 빠르게 제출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 회생 절차를 보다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변호사의 조언을 적극 반영하여 법원의 인가를 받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